선생입니다. 오늘 교통사고 가 났어요. 교통사고가 제네시스를 타고 있었는데 어 앞에 골프에서 브레이크 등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급정거하는 가운데서 저희가 팡 하고 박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 오늘은 그래서 그 브레이크 등을 한번 교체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짝반짝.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로 할수 없고 어, 아반떼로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 LED로 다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고장이 나면 모두 다 바꿔야 되는 그런 어, 좀 비싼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전구 하나, 벌브 하나만 교체하는 작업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짜잔 10mm 짜리 스패너 하나랑 장갑 이두 개만 있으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할수 있답니다. 선생님은 그렇게 어려운 거 하지 않아요. 자 한번 봅시다. 오 선생님이 비치니까 잘 보이죠? LED 여기에 이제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탁뗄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쉽게 빼있죠. 그리고 나서는, 우리, 여기 있는 커넥터를 떼야 되는데, 커넥터를 뗄 때는 꼭 주의해야 될 점은, 우리, 저기 있는 배터리에 있는, 비단자를 꼭 빼주시고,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커넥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넥터는 여기를 꾹 눌러서, 요 부분을 꾹 눌러서, 쏙! 하고, 빤! 빼질 수가 있어요. 한 개, 두 개, 세 개가 보입니다. 이세 개를 풀 텐데, 딸랑 10mm 하나면 됩니다. 쭉, 쭉, 쭉. 아, 자, 어, 공구를 사용해서 이렇게 푸는데, 여기에 쑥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를 살받쳐주면서 여러분들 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볼트 세 개를 다 풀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빠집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확 잡아당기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갑자기 잡아당겼을 경우에 이게 선이 빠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커넥터랑 연결되어 있었던 이 부분을 살짝 밀어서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저희들이 이제 결합을 빼봤는데요. 빼봤을 때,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브레이크 등입니다. 여기에 있는 건 2등이고요. 여기에 있는 거는 우리 깜빡깜빡 하는 방향 지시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빼야 될 거는 여기 브레이크 등을 빼봐야 되거든요. 브레이크 등을 빼는 방법은 여기서 쏙 돌리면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맨손으로 이거를 잡으면은 요리에 손에 있는 유분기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여기에서 열이 계속 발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타게 되는 그런 문제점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꼭 장갑을 끼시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기를 이제 싹 돌리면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새 전구를 사왔는데 이거는 인터넷 가격으로 찾아보니까 한 3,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10개가 들어가 있는데 그걸 하나 딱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새 어, 전구를요. 여기에다가 홈에 맞게끔. 이 홈이랑 지금 이 홈에랑 맞게끔 끼워주는 겁니다. 쫙 끼워보겠습니다. 끼우고 나서 한쪽 방향으로 살짝 돌려주면 이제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결합을 시켜주는 겁니다. 쫙, 결합을 시켜주겠습니다. 소리가 날 때까지 탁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모든 걸 이제 결합되었다면 이제 넣어보게, 넣어볼게요. 다시 한번. 여기 구멍, 아까 전에 세 개에 맞춰서 이렇게 구멍 세 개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쭉쭉쭉. 네, 이렇게 하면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를 한번 봅시다. 아까 전에 뺐었던 것들을 여기를, 이 끝에를 잡지 마시고요. 이 안쪽을 잡아서 딱 이렇게 빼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커넥터를 연결을 시켜야 되겠죠? 커넥터를 연결시킵니다. 커넥터 연결 후에 이거를 잡고 이제 볼트 세개를 다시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난 스피드죠 엄청난 스피드 이렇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여기서 떨어뜨렸는데 와. 그리고 나서 손으로 끝까지 조여 준 다음에 테너를 이용해서 조여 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문을 닫으면 깔끔하게 처리 되었습니다 이 끝났습니다. 이제 브레이크가 브레이크 등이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빵빵 빵. 아 아주 잘 나오고 있군요. 하나면 됩니다. 10mm입니다. 하나, 둘, 세개요골트를 빼는 겁니다. 요, 요 밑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요 손으로 받쳐서 꼭해 주세요. 아 씨. 빨리 안 가거든. 파티는 이게. 잠깐 선생님, 뭐 <laughs> 이름이. 그 이거 그, 빠진 거 찍었어요? 찍었죠. 이렇게 <laughs> <laughs> 빠질 수 있다는 거빠 받쳐 야는 거예요. 선생님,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시작. 자, 보시죠. 브레이크를 세면 지금 밟고 있는데, 안 나오고 있죠. 나와요. 아,